네, 안녕하세요. 심플 아로마입니다. 아로마 오일을 해보니까 사실 그 몇 방울 몇 방울 하는 그 방울수에 되게 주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아로마 터치 키트를 많이 권유를 해드리는 편이에요. 음, 아로마 터치만 보더라도 팔 종 아로마라고 해서 여덟 가지 오일이 들어가는데 싱글 오일도 물론 있지만 그 안에 어, 블렌딩된 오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밸런스, 뭐 온가드, 뭐 아로마 터치, 뭐 블루 이런 오일들이 있습니다. 어, 이 네 가지 종류가 도테라에서 각종 에센셜 오일들 이제 블렌딩해서 만든 오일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 해드리고 싶은 말은 사실 저도 아로, 이제 아로마를 공부를 계속하고 있지만 아로마를 배워서 내가 화학적인 구성을 모두 모두 잘 알아서 어, 완벽한 블렌드를 한다는 것은 사실 쉽지는 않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과학실에서 어, 뭐 그런 장비들이나 질량 보존 분석, 뭐 기계 등등이 있는 것들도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어, 제가 블렌딩한 것들이 과연 정확한 화학 구성으로 어, 똑같이 화학 구성에 맞춰서 누군가한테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화학 구조로 블렌드를 해서 제가 줄 수 있다는 거라는 거에 대한 물음이나 의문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자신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뭐 레시피가 사실은 많이 있죠. 인터넷만 검색해 보셔도 비염에 좋은 아로마, 뭐, 음, 뭐, 뭐 여성 호르몬에 좋은 아로마, 뭐 면역에 좋은 아로마, 뭐 통증에 좋은 뭐 이런 각종 레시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뭐 몇 방울 몇 방울 넣어서 섞어 주면 좋다. 뭐 이런 자료들이 엄청 뭐 방대하게 퍼져 있죠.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이제 이렇게 아로마 교육을 시작하고 어, 사업을 시작할 때는 어떤 블렌딩을 잘 하는 것이 어, 더 어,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블렌드 하는 게 좋은지 물어보기도 했고 찾아보기도 했는데 막 그런 의문점을 찾아서 저도 인터넷도 많이 검색을 해보고 블렌딩 비율을 찾기 위해서 몇 방울 몇 방울 이런 걸 찾기 위해서 많이 그런 것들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싶어서 공부도 하고 레시피북이나 이런 다른 선생님들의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했는데 그런 블렌딩 비율을 찾는 그 노력을 하는 동안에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것도 결국에는 누가 만든 비율이고 누가 만든 레시피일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하면서 저도 사실 블렌딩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었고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인터넷에 있는 것은 과연 누구의 어떤 공식화된 자료인가, 그리고 사람마다 좋아하는 향도 다르고 사람마다 이 에센셜 오일이 신체에 반응하는 속도도 달라요. 근데 이 뭐 블렌드를 롤온병에다가 몇 방울 한다고 과연 효과가 있다고 누가 보장을 할 수 있을까? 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시중에 각종 에센셜 오일이 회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 많은 회사의 화학 구성표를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같은 라벤더라고 해도 라벤더 종류가 어, 수천 종 정도가 되는데 과연 내가 이걸 몇 방울 넣으라고 하는 것들이 도움이 될까? 정말 내가 의도한 대로 그 사람한테 적용이 가능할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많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이제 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어, 블렌드 오일에 대해서 더욱더 신뢰를 하게 됐고요. 도테라에서 나오는 블렌드 오일들은 어, 명확한 목적과 실험, 그리고 이제 화학적 구성표를 가지고 어, 그런 어떤 의도를 가지, 가지고 만들어진 블렌드 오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많은 싱글 오일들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도테라의 블렌드된 오일들은 어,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주의이기도 한데, 그래서 제가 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아로마 터치 키트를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이기도 해요. 아로마 터치 팔 종에는 이 그 블렌드 오일 사 종과 그리고 싱글 오일 사 종이 잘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걸 굳이 블렌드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지 않으셔도 팔 종 아로마만 잘 사용을 사실 하셔도 굉장히 건강상이나 기분적으로나 어, 아로마 테라피를 하실 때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많이 사셔도 사실 활용을 잘 하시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저는 이제 아로마 터치 키트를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이 아로마 터치 키트에 있는 에센셜 오일만 잘 활용을 하셔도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사용하실 수 있다면 정말 효-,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 블렌딩 오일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얘기하는 부분들을 이해를 하셨다면, 어, 저는 이제 이 블렌드된 오일들부터 잘 사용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어, 이 팔 종 오일 같은 경우도 정말로 이제 남녀노소 그리고 어린 아이들부터 정말로 어른들까지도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안전하고 효과가 좋은 오일들로만 구성이 돼 있으니까 꼭 구매를 하실 때는 이제 추천들을 하시는 그런 스테디셀러부터 또 접근을 해보시는 것을 저는 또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또 저희 구월에는 팔 종 아로마 터치를 구매하시면 감정 아로마 테라피 중에서 이제 기분 오일이라고 하는 어, 기분 아로마 테라피 사 종 오일 중에 어, 세 가지를 구성하실 수가 있어요. 팔 종 아로마 터치를 사시는 것만 해도 어, 이 그 기분 오일 삼 종까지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유기적인 어떤 몸과 마음의 건강을 어, 챙길 수 있는 그런 완벽한 구성을 하실 수 있는 구월이에요.